아, 자꾸 그거 자꾸 우리 목소리 막 그러려고 하지 마요.
왜?
우리 목소리 가지고 뭐 하려고요? 네? 뭐 하려고요?
이것도 저기야. 저기 중에 하나야.
기록이야, 유준아, 이것도. 유준이의 지금 있는 기록. 지금 유준이에 대한 기록.
기록이 뭔데요?
남겨두는 거.
남겨두는 게 뭔데요?
왜 또 저러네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막 방구 쌀 때. <laughs>
방구를 끼는 게 아니라 싸?
방구 쌀 때도 있잖아요. 방구.
어느 정도로 싸면은 방구를 싸, 싸, 싸 수 있는 거야?
유준, 나 그럼 물어봐. 유준아, 그 엄마는 방구 끼는 거야, 방구 싸는 거야?
네.
아니, 엄마는 방구 끼는 거야, 방구 싸는 거야, 유준이가 보기엔?
네.
아, 뭐야.
뭐가 돼야? 아니야. 아니, 아니.
<laughs> 뭐라고, 둘 중에 뭐냐고, 엄마는 싸는 거야, 끼는 거야?
싸는 거.
엄마, 그럼 아빠는?
방구 끼는 거.
아빠는 방구 끼는 거고 엄마는 방구 싸는 거야?
네.
아, 그렇구나. 아, 표현이 되게.
<laughs> 그럼 유준이는 뭐야?
저는?
어, 넌 끼는 거야, 싸는 거야?
넌 뿜는 거 아니야?
좀 뽑는 거.
나는
아니야, 유준이는 똥방구 싸는 거야, 진짜.
<laughs> 그럼
이건 거의 똥 싼 수준이야, 냄새가. 미안, 유준아.
왜요?
상처받지 마. 엄마는 너
상처 안 받았는데 <laughs> 상처 안 받았는데 본인이 상처 준 것처럼 얘기해.
상처 안 받았지?
내 상처 안 받...
아니요?
어?
받았어?
네.
그래도 엄마는 너의 방구 냄새도 참을 수 있어.
방구 냄새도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응.
어.
엄마는 유준이 사랑하니까.
그럼 저의, 저의 방구 무슨, 저한테 나온 거, 저한테 막 그런 건 다 사랑하는 거예요?
응.
그럼 저 토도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럼 넌 엄마 아들인데. 너 토 사랑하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아들이니까 엄마가 싹 다 치워주고 하는 거지.
엄마가 치워주잖아. 사랑하는 게 아니라.
다 너 사랑하니까 그렇게 엄마도 우악 하면 이렇게 막 하면서도 아, 참고 치워주지.
뭐, 고맙습니다.
응? 그래, 엄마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너한테 아낌없이 줄 수 있어.
아, 근데 유준이 이번 유준이 그 소년이랑 다르네. 유준이 방금 하네.
그러니까 와, 고맙다고 고마움을 알고 이렇게 표현하네, 우리 유준이는. 그 소녀는 표현했어, 안 했어?
표현도 안 했어요.
어, 표현 안 하고 그냥 가져가기만 했어. 간지럽혀야 돼.
아, 얄밉다, 근데.
<laughs> 간지럽혀, 간지럽.
엄마, 아빠, 사랑하고 좋고, 잘 자요.
중국 사랑하고
고맙고.
중국어요.
네. 우정이, 우정이 친해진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음, 맞아.
음.
아, 우정하고 싶다. 우정해지고 싶다.
유준이 그럼 오늘 우정해진 친구 있어?
효윤이랑 원래 친했었는데, 이제 사이 나빠졌어요.
음. 싸웠어?
네, 아까 돌보면서.
왜?
모르겠어요.
근데 유준아, 지금 유준이는
책 가지고 싸웠어.
책 가지고?
어,
서로 읽으려고 했어, 그 책?
나도 읽자고, 저, 저가 나도 읽자고 했는데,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그냥 갔는데, 어, 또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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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제가, 아, 제가 안 된다고 했, 제가 딱 두 번 말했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어, 어.
딱 저도,
유준이가 근데 그 친구가 읽고 있던 책이 보고 싶었어?
네. 그래서 딱 두 번 말했단 말이에요. 그게 딱 저한테 보고 싶으면 한, 한 거잖아요. 뭔 줄 알아요?
뭔데?
페이, 페이퍼 블레이드.
음, 음.
팽이.
종이접기 책이었어?
네.
어, 응, 맞아.
우리 팽이 저번에 이프리도 막 그거.
그 책이 거기에 꽂혀 있어?
네.
돌봄 책에?
네.
어,
근데 그걸 찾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음,
어,
제가 먼저 찾았거든요. 근데 소드잉이라는 게 반짝반짝한 종이에 막 그런 게 있고, 어, 제가 우와 멋지다 라고 했는데 그거 어, 막, 어, 막 안 좋다고 막 그러면서 자기 읽을 때는 우와 막 멋지다고 막,
응, 응,
음,
막 속인 것처럼 자기, 자기 할 때는
음.
음.
막, 어, 그렇게 당연하게 생각한, 당,
그래, 유준아, 그런 거는, 어, 맞아. 그런 행동은 속인 게 아니고, 유준아, 그런 행동은 되게, 음, 줏대 없는 행동이라고 하나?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어, 줏대 없는 행동이란 건,
줏대가 뭐예요?
어, 이렇게 말했는데, 그렇게 말하는 걸 계속 유지, 유지를 하지 않고, 이렇게 말했다가, 저렇게 말했다가, 또 이번엔 이렇게 말했다가, 저렇게 말했다가, 한마디로, 나는 수박이 좋아. 라고 말했다가, 다음 날에는 딸기가 좋아. 수박보다 딸기가 더 좋아. 그렇다고 그 다음날 또 가면은 수박, 수박이 딸기보다 더 좋아. 그 말이 계속 바뀌는 거 있지.
네.
응. 지금 그 친구가 한 것처럼 말한 것처럼 그 팽이 별, 그, 그 팽이 별로 안 좋아.
네.
별로 안 좋은 팽이야. 그래놓고 다음날 돼서는 와, 이거 되게 멋있다. 와, 되게 좋은 팽이다. 그래놓고 다른 사람이 또 그 책 갖고 또 그 얘기하고 있으면 그거 별로 좋은 팽이 아니야. 막 이런 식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지.
네. 그다음 반짝반짝한 거, 오, 저랑, 저랑
그러니까 그런 거를 줏대가 없는 행동이라고 해, 유준아. 어때? 유준아, 줏대 없는 행동?
나빠요.
안 좋지.
네.
유준이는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 아빠가. 근데 그 친구가 왜 줏대 없는 행동했는 줄 알아?
네. 몰라요.
그거, 그게 그 친구 기분이야. 너한테 처음에 유준이가 오 할 때는 유준이랑 친했을 때지. 근데 유준이랑 안 친해지니까 어떻게 해, 그 친구가. 갑자기 그거 별로라고 얘기하지.
네.
근데 유준이가 만약에 그 친구가 유준이랑 친했다면 두 번째도 그렇게 말했을까, 그 친구가?
네.
아니야. 두 번째는 유준이한테 아마 또 오 했을 거야. 그 두 번째도 만약에 친했으면. 근데 두, 두 번째 얘기할 때는 유준이랑 사이가 안 좋았다며.
네.
그 친구는 기분에 따라서 유준이한테 말하는 친구야. 응? 너랑, 그러니까 유준이랑 기- 사이가 안 좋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표현을 하는 거야, 유준아. 그러니까 그 친구 만약에 다시 유준이랑 사이 좋아진다고 쳐, 나중에.
네.
그럼 그 친구도 유준이가 그거 할 때 똑같이 유준이한테 와 좋다고 하면 유준이 그 친구도 아마 좋다 그럴 거야. 유준이가 좋다 그러면. 사이 좋을 때는.
근데 무슨 좋을 때만 그렇게 하고 나쁠 때만.
그러니까 그러게 그게 어 그 친구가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 유준아.
네.
그 나쁜 건 아니지만 아빠는 유준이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싫어요. 그렇게 안 해요.
음, 유준이는 그 진짜로 진짜로 그, 그 그게 좋은 거면 좋다 그러고 그 친구랑 사이가 좋든 나쁘든
저 생각대로
그 그 팽이가 진짜 나쁜 거면은 그냥 사이가 좋아도 그 팽이 나쁜 나쁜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 말할 수 있는 거고 사이가 나빠 좋, 좋든 나쁘든 나쁘면 나빠도 그 팽이 나쁜 거니까 그, 그 팽이 나쁜 거 아니야? 라고 똑같이 말했으면 좋겠어. 사이가 좋다고 그 팽이 좋아 좋은 와 막 하고 사이 나쁘다고 그 팽이 와 나쁜 건데 막 이렇게 말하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빠는.
저 안 해요, 그럼.
그러니까 사실만 가지고 얘기했으면 좋겠어. 그러면서 배우는 거야, 유준아. 그렇게. 세상에는 참 많은 사람들이 있어, 유준아. 여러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
근데 간식 맛있는 거 싸우고 막 그러니까 친구들이 달라요.
음. 음. 달라 해?
그런데 우선 한 개밖에 안 주고 더 이상 줄 수는 없다고.
그럴 수 있지.
음, 먹어야 돼.
어, 본인도 먹어야 되잖아. 그거 진짜 엄마, 아니까.
그럼 본인만 많이 먹고 한, 한 두 개, 막 두 개, 막 두 개씩 주면 저, 저였으면 두 개씩 줘요.
어, 그거 유준아, 그거 당연, 당연한 거 아닌가? 응. 너였으면 두 개씩 주는데 그 친구는 한 개씩 준다고 그게 잘못된 거야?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적으니까 친구들이 쟤랑 안 놀고 싶어라고 마음속으로 하면 어떡해.
어. 어, 그거는, 그거, 그 친구가 판단할 이야기, 생각이야. 그거는. 하나를 줘, 자기가 줘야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한 거고, 그 친구는 잘못한 거 없어.
전, 전 그럼
너는 두 개씩 주면 친구들이 좋아하겠지. 어?
네, 네,
친구들이 좋아하겠지. 그럼 네가, 네가 선택한 거고 네가 판단한 거야, 그건.
네,
그 친구가 그렇게 하나 줬다고 해서 그 친구가 잘못된 건 아니야, 유준아.
네.
그 친구 엄마가 그 친구 먹으라고 많이 싸줬을 텐데, 그, 그, 그걸 다 친구들한테 나눠주고 그 친구가 조금밖에 못 먹으면 엄마가 서운하지 않겠니? 그 친구 엄마가? 세상엔 정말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어. 하나 주면 나쁜 사람, 두 개 주면 그냥 보통인 사람, 세 개 주면 조, 좋은 사람? 그런 거 없어, 유준아.
음, 그럴 수도 있지요.
그러니까 그런 건 없어. 그렇게, 어.
없는데 생각할 수는 있지요.
아니, 그렇지. 너, 네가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 그 친구를 나쁘다고 말하는 거는
아, 나쁘다고 말하는 거 아니고 좀, 좀 그렇다는 거지요.
음,
좀 기, 저였으면 좀, 전, 좀 기분 저였으면 한 두 개, 세 개, 네 개씩 줄걸요?
좀 그래? 기분이 좀 안 좋아? 좋겠다? 어. 그러니까 유준이 같은 친구가 있는 반면 그런 친구도 있는 거야, 유준아. 세상에는 정말 어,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그래.
그래요, 친구들이.
어, 다 그래. 다. 어떤 친구들은 유준이처럼 네 개 주는 친구도 있을 거고, 유준이랑 비슷한 친구가 있을 거고, 그렇게 많아도 이렇게 하나씩 나눠주는 친구도 있을 거야. 아예 안 주는 친구도 있을 거야. 여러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유준이랑 어울릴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 유준이가 생각하고 참 판단해서. 그럼 어때? 하나씩 줘서?
기분 나쁜 거지.
기분 나빠?
저, 저였으면 기분 조금 나쁘지. 제가 나쁘다고는 안 했지.
응, 알았어. 아, 그러니까 기분이 나빠?
네. 아니, 사람이 다 다르니까 그럴 수도 있는 거지요.
응, 응. 좋아, 좋아, 좋아. 유준아, 됐어. 응, 됐어, 됐어, 됐어. 아주 좋아. 아주 훌륭해, 유준이.
근데 유준아, 유준이는 엄마는 유준이가 친구들한테 인기 많고 그러려고 유준이가 만약에 간식을 다섯 개 가져갔는데 친구들 다 나눠준다고 유준이 못 먹는 거 엄마는 속상, 서, 속상할 것 같아.
근데 물론 응,
전 그냥 많으니까 한 두 개씩은 줘요.
많을 때는?
네.
근데 적을 때는 유준아?
한 개씩.
한 개씩.
잘해.
음.
잘했어. 잘하고 있어.
근데 만약에 음, 조금 있으면 유준아 싫어 안 줄 거야 이렇게 말하지 말고 어떻게 말하면 상대방이 기분이 안, 안 나쁘고 좋을까?
아예 조금 있으면 안 줘요.
안 주면서.
응.
유준이가 지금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 두 개가 남았어.
네.
근데 유준이가 좋아하는 친구가 어, 나 이거 하나만 주면 안 돼? 이러면 유준이 어떻게 할 거야?
그냥
하나는 줄 거야? 두 개니까?
네.
한 개씩 나눠 먹을 거야?
자, 그럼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는데 어떤 친구가 유준이한테 나 이거 하나 주면 안 돼?
응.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거절할 거야?
나 이거 하나 남았는데 어 내가 좋아하는 거여서 안 되는데라고.
어. 안 그럴 거야.
오, 괜찮아, 유준아. 그렇게 말해도 돼. 맞아. 정답이야, 유준아. 나 이거 한 개 남았는데 내가 이거 진짜 좋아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정답은 아니지만 유준이 지금 되게 잘 얘기했다.
음, 잘 좋았어, 유준아.
상대방, 어, 상대방 기분 나쁘지 않고.
아빠가 아빠가 정답은 아니라고 했지요.
음, 오, 들었어?
어, 정답,
네.
정답이 아니라, 유준아, 없어, 정답이.
정답은 없어. 어,
정답이 아닌 게 아니라 정답이 없어.
응. 근데 유준, 근데 유준이 방금 상대방 기분 생각해가지고 유준이도 기분 좋게 잘 얘기한 것 같아.
다, 다 답이야. 다 답이고. 음, 잘 말, 잘 말했어, 유준이.
내가 이거 한 개 남은 건데 이거 내가 제일 아끼는 거라서 내가 나중에 이거 많이 가지고 올 때 너 하나 줄게. 이렇게 얘기하면 좋겠다.
음, 그래.
응, 유준이도 잘 얘기 생각했네.
전 그 친구가 안 좋아하는 걸 불쌍하니까 다음에 한 가져올 때는 네 개씩 줄걸요?
많이 주네.
그리고,
한 완전 불쌍한 사람은 한 페이지 줄 거예요.
그리고 유준아, 그런 거, 뭐, 뭐, 맛있는 거 먹을 거 많이 싸와서 많이 나눠준다고 인기 많아지는 거 아니야.
응.
전 한 다섯 개 하면 한 박스 줄 거예요. 한 박스.
야, 유준아, 친, 어떤 친구랑 친해지고 싶어서 내가 과자 사줄까? 내가 과자 사줄게. 이렇게 하는 거 있지.
네.
그거는 좋은 방법 아닌 것 같아.
맞아요.
응. 유준이도 그렇게 알았으면 좋겠어.
좋은 친구만 그러고 나쁜 친구만 안 그러면 나쁜 친구가 서운해서 더 나쁘게 돼요.
응. 그렇게 해서 진짜 유준이가 어떤 친구한테 과자 사주고 뭐 사주고 그러잖아? 그럼 그 친구는 아마 계속 사달라고 할 수도 있어. 그치?
네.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주고받는 게 좋아, 유준아. 오늘은 내가 받았으면 다음번에는 내가 해주고, 이번에 내가 받았으면 또 다음번에 유준이가 해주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좋아. 유준아, 지내다 보면 친할 때도 있고 안 친할 때도 있고 그래. 그러다가 또 친해질 수도 있어. 어.
내일, 내일은 더 친해질걸요.
그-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유준아, 그런 거를 아빠는 일관성 있게 했, 그러니까 그, 그 유준이가 그런 거를 잘 유지했으면 좋겠어. 유준이의 그, 어, 치- 친할 때는 좋게 해줬다가 안 친할 때는 나쁘게 말했다가 이렇게 하지 않고, 친할 때도 좋게 말해주고 나쁠 때도 좋게 말해주고 그냥. 근데 유준이가 말하는 거에 그 친구가 막 안 좋게 막 반응하고 안 좋게 대응하고 안 좋게 대답하면 그냥 아 그런가 보다 그냥 하고 그냥 말어. 더 막 그 친구 나쁘게 기분 나쁘게 말했다고 막 소리 지르고 뭐 이제 막 다투고 이러지 말고.
그러면 더 화나가지고 더 화난다요?
그러니까 서로 더 안 좋으니까 그럴 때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그냥.
안녕히 주무십시오.
음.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